듣고 니케 하러 갑시다. <clears throat> 지금이 딱 신데렐라 스토리 그거니까.
흩어져버린 어둠 속 한 줄기 빛처럼
이 노래 너무 좋더라고요. 신데렐라가 세구님이시라며?
닥치는 대로 살아남았어. 모든 걸 전할 수 있게 계속 짓눌려가면서 이것이 마침표가 된다면 어떻게 점을 찍을지 꿈꿔왔던 걸까.
아, 이제 진짜 뮤직비디오를 너무 고퀄로 뽑으셔가지고.
난 네가 바란 영웅이 아냐.
그리고 이 세 분이 음색 퀸이잖아.
도전할 수는 없을까. 거부할 수 없는 걸까.
목소리 합 되게 잘 맞을 것 같아요.
또 다른 내가 환상 속에서 잠깐 스쳐갈지 머무를지. Don't fade away. 흩어져버린 어둠 속 한 줄기 빛처럼 Legends never die.
이 후렴이 너무 좋아요. 도입이랑.
Don't fade away. 꺾이지 않는 그래요 일어나 yeah.
<gasps>
난 시들지 않으니.
아, 노래 너무 좋다. <gasps> 와, 신데렐라 세구님.
영원히 부서지는 걸 느껴. 해야 할 숙제가 있어. 아직 꿈을 꾸는 생존자. 세상이 무너지더라도 영혼은 잊혀지지 않고 나는 살아갈게.
예쁘다. 잘 어울린다.
약속한 저편을 향해서 좀 더 나아갈게.
색감도 너무 잘 어울린다.
나 홀로 남더라도 Fade away. 흩어져버린 어둠 속 한 줄기 빛처럼 Legends never die. Don't fade away. 꺾이지 않는 그래요 일어나 yeah. 난 시들지 않으니.
<clears throat> 스토리 오늘 보는 날. 이거 혹시 스포예요? <laughs> 못 본 사람은 스포인지도 몰라. 오늘 보는 날이라 이거 미리 보는 거였거든.
머문 그대여 인정해야만 해.
전혀 근데 이해를 못했기 때문에 괜찮아요.
데스티니 외친 함성엔 침묵만 남겨진 한편의 이야기.
신데렐라 맞아요. 오.
Don't fade away.
어? 듣고 나니까 점점점
흩어져버린 어둠 속 비추기 Legends fall fade away.
와, 나는 노래 잘 불렀다, 예쁘다 이 생각만 하고 있었는데 스토리랑 관련이 있었단 말이에요?